자, 원 밖의 한 점 P에서 원의 두 접선을 그었을 때, 여기 접선 두 개 그었죠. 그 두 접선까지의 거리가 같음을 이용하여, 같음을 삼각형의 합동을 이용하여 얘기하더라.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P에서 O까지 선을 하나 딱 그어주세요. 그러면 여기서 어떤 얘기할 수 있을 거냐? <clears throat> 선분 PO라는 것은 공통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. 어떤 삼각형? 이 두 삼각형이요. 자, APO라는 것과 BPO라는 것이 공통으로 PO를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각 얼마? PAO라는 것과 각 PBO라는 것은 90도가 된다는 얘기 할 수 있고요. 90도 여기 나오고 있었죠. 아, B편 나왔고요. 그 다음에 90도 나왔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를 얘기할 거냐면 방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반지름이죠. AO의 길이와 그 다음에 AO의 길이와 BO의 길이가 뭐랑 같다? 반지름으로 공통으로 같다. 반지름 얘기도 나오고 있죠. 얘가 S가 되겠죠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삼각형, 어떤 삼각형? 따라서 삼각형 APO라는 것과 합동입니다. 삼각형 BPO라는 것은 RHS 합동을 따릅니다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AP, 자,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얘기했죠. 대응하는 변은 그렇지. BP의 길이가 같다, 이다가 나오게 되겠죠. 즉, 원밖에 두 접선의 길이가 같음이 증명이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 24번 문제.